오늘 하루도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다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롯과 그의 가족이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이 도망한 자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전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소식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한 사람 삼백십삼 명을 데리고 바로 그들을 쫓아갔습니다. 불가피하게 갈등이 있어 롯과 헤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아브라함이 롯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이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조카 롯이 어려움에 처하자 롯을 구하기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결국 단까지 쫓아가서 밤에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습격하여 그들을 쳐부쉈습니다. 조카 롯과 빼앗겼던 모든 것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은 한 가문의 족장에 불과합니다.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강대한 나라의 연합군과 싸워 이긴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에 가깝습니다. 엘람왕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연합군은 메소포타미아 주변에 있던 강대한 나라들이었습니다. 이런 연합군을 상대로 아브라함이 승리했습니다. 이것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이었습니다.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특이한 것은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사람들이 이 전쟁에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거하는 헤브론 주변에 거하던 마므레와 에스골과 아넬 세 부족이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전쟁에 동참한 것을 보면 평소 아브라함이 이들과 매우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이방인입니다. 다수의 가나안 족속들과 둘러싸여 생활해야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견제와 텃세가 엄청 심했을 것입니다. 요즘 시골로 귀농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들이 귀농할 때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이들을 순순히 받아들여주지 않습니다. 시골 인심이 좋은 곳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곳도 많습니다. 텃세가 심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견디다 못해 귀농을 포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같은 민족임에도 이런데 이방인인 아브라함에게 말할 수 없는 견제와 텃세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주변 부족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필요할 때 그들이 목숨을 바칠 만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살았습니다. 이것은 평소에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필요할 때 아브라함이 그들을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희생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아브라함은 전리품을 하나도 챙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신과 동맹한, 동행한 마므레와 에스골과 아넬의 몫은 챙겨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자신의 이익에는 초연했지만 다른 사람의 이익은 철저하게 챙겨주었기 때문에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자신의 유익만 구하면 안 됩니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희생하고 양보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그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으며 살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전쟁에서 주목할 것은 아브라함에게 평소에 길리운 사병이 삼백십팔 명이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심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에 삼백십팔 명의 사람들을 잘 훈련시켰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브라함이 군사를 평소에 훈련시키고 준비시킨 것이 믿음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없어서 군사를 준비시키고 훈련시켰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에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문제입니다. 가을에 열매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봄에 씨를 뿌려야 합니다. 열심히 작물을 가꾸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평소에 주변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엄청난 상대와 싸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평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해 주심으로 오늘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놀라운 승리를 삶 가운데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가 평소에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평소에 해야 할 것들을 최선을 다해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놀라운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들을 체험하며 간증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